와우, 이번에 게임 바로 의지에히어로인데요. 의지에히어로 바로 이번엔 원거리가 써서 클리어하기입니다. 와우. 자, 잠깐만. 시작하기 전에 브금하게 깔아줄게요. 네, 가도록 하죠. 갑시다. 빠빠빠라바라바. 와우, 날아갔죠? 아, 개굴? 아, 이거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많이, 이것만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 아, 로켓만 너무 많이 나오면 안 돼. 아, 내가 참고로, 아, 얘 투척 있어, 나 이거. 빠빠빠라바라바빠. 어야야. 어, 와우, 와우, 와우. 따라라라라. 눈덩이, 눈덩이, 눈덩이. 아, 뇌스! 아, 괜찮아. 아, 빠라빠빠. No, no. 아, 괜찮아. 동전은 많으니까 그냥 묻혀놓을게. 내가 이 크라운 다시 이, 이렇게 만들다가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막. 어, 저리 가고. 하도도도도도! 아, 토토토, 여기 원, 지오맵에서 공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올 원거리로 하면은, 근거리만 쓰기 하려 했는데, 지금, 근거리만 쓰기 하면은, 가끔씩 원거리가 나와가지고, 어, 네, 좀 그럴 것 같아서 그냥 원거리로만, 어, 네, 스테이지를 한번 공략해보기 했어요. 제가 이거 노래를 다운로드, 아! 부활! 야, 너, 유, 야, 나 왜 여기서 부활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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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야, 내가 여기까지 오늘래! 부활을 벌써 안 맞췄어, 근데 문제가. 아, 점점 무서워져 가는데, 또. 아, 근데 이게 여기서 하려면 어쩔 수 없이 폭탄을 터트려야 돼. 아, 지금 쓰, 아, 바라쿠다. 봐봐, 이런 거 나오면 망한다고. 하지만 스킬도 있다, 나한테는. 스킬도 역시 원거리. 개꿀. 하지만 스킬은 관통이 되지. 개꿀. 짜자자자자, 이거 저거, 저거 심각한 스킬이야. 아, what? 괜찮아? 바로 가. 이거 신화부가 하기 필요. 네, 세부기만까지 까드릴게요. 아, 야야, 잘못 들어갔어. 아주. 아, 바라쿠다 갑시다. 아, 바로 가죠. 하이라이트 부분이라서 여기가. 와우, 와우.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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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매, 어, 어, 어. 근데 이거 제가 이거 브금을 편집해서 넣어야 되는데, 어떻게 편집을 하는지 모르다 보니까 제가 이거 어쩔 수 없이 일일이 손으로 다 바꿔야 되네요! 그래서 가뿐티. 이게 제가 옛날에 했던 게임인데 겁나 노잼이야. 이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비행기 안돼 안돼 안돼. 설마 터치된 거. 어, 다행이다. 그냥 안 먹어도 돼. 빠라바라바 바라바라. 와, 야야야야야 야라 야라 야 행동덩이. 아, 네, 여기 안에 핵이 들어가. 어, 네, 그렇죠. 잡혀가죠. 네. 네, 진짜 아닌 거 알지? 오! 오! 핵이, 오케이. 오, 뭐가 있는지 알았어. 잡았어. 가라! 어휴! 어우, 잡았어. 와우, 로켓! 아, 잡아주고요. 자, 와우. 아도도도도. 땅땅. 어, 뒤에서 더 올 텐데? 뒤에 더 올 텐데? 더 안 와. 더 안 와, 이거. 서포파빨! 어, 예, 예! 네, 서포터 빨리로 가야 되는데. Wow, very nice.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네, 진지하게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할게요. 와, 트리플 킬. 네, 제가 여러분들 게임에서 얼굴 한 적은 없어요. 네, 그냥 우와, 같이 샤폭을 해버렸다. 네, 이번 미션은 원거리만 써서 삼백 점 가기 가죠. 아, 쉽지 좀. 원거리 써서 삼백 점은 네, 갈 수 있어요. 네, 포기 안 할 겁니다. 네, 벌칙하면 게임에서 얼굴하기. 어, 그 벌칙인지 모르. 저는 벌칙이에요. 제가 저번에 그거 고무줄총, 직접 만든 고무줄총 리뷰라고 한 적이 있을 겁니다. 한, 한 적이 있는데, 음, 캐시였나 이거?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얼굴도 나왔어요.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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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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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리고 눈 감고 휴대폰 조리 하기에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벌칙인지 아닌지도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와! 어, 어! 죽을 뻔했다. 부활 안 쓰고 가게 할까요? 예, 예. 능력, 능력이 얼마나 센지 아셨죠? 역시. 방금 던졌죠? 아, 저기 잠깐, 잠깐, 잠깐. 아니, 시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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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나 진짜. 나 진짜 죽을 뻔했어. 리얼로 죽을 뻔했어. 근데 이거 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얼굴 공개해서. 게임을.
여러분들은 뭐가 그냥 내가 하기 싫어서 그런 것 같겠지만, 근데 제가 이거 모빈즈니 얼굴 하면서 하려면은 그게 네, 얼굴 하면서 하려면 그게 어 손가락이 가려가지고 잘 안 나와요. 그걸 이유 아, 어, 아니요 아니에요. 아, 내가 모르는 척 못 들은 척 해볼게요. 오케이, 나비스. 자, 이게 왜 틀려? 갑자기 갑자기 이게 왜 틀려? 갑자기 왜 이게 틀리냐고요? 제가 갈 걸 그랬나? 자, 참교육, 원참교육, 투참교육, 뽕참교육 빨리 보냈어요.
여학생 가련한 요조숙녀 선생님의 가르침도 너무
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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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활을 아직 한 번도 안 썼고요. 부활 안 쓴다는 제, 야, 나비, 나비 연속하니까 겁나 세네.
남녀공학 가기 전엔 별로
오케이, 이 다 났어요. 이제 오케이, 갖고. 어, 뚝배기 까고 잘 가.
따뜻했던 봄날에
어, 투창 삼 렙스! 아, 위, 저걸 피하냐?
나의 얼굴이
아, 잘 가세요. 눈덩이 잘 먹으세요. 아, 겁나 맛있죠. 어, 잠깐만. 여기서 애들이, 와, 왜 안 나와? 애들이, 오, 야, 서포터. 개꿀? 근데 그 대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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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크들이, 나와, 나래 서포터 세 마리. 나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은 없어. 서포터. 게임하면 서포터 이렇게 많이 나온 적 없어. 오백, 내 처음 신기로 육백 점 그거 세웠을 때도 이렇게 서포터가 많이 나오지 않아서. 그때는 저 나비가 없어가지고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와! 문수 대통령. 오케이, 미션 클리어. 아, 몇 점까지 가나요?
내가 먼저 고백할래.
한번 갔다가 쏘고. 어, 야, 안 써져, 안 써져. 자, 여기서 한번 쏘고. 잘 가.
네네 저기요
삼백 점 쓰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냥 스킬로 안전빵으로.
해주세요. 어째서 안 되나요? 당당히 들어가서 말을 해볼까.
오, 야, 야, 야. 야! 괜찮아, 미션 클리어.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그건 아니라 분량을 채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개꿀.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광고 갑북팀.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그러면 안녕. 게임에 오셨다면,
라이벌인 것이냐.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갈수록 정말 일이 점점
안녕.